자, 얘는 각도야. 이거하고 헷갈리면 안 된다. sin A 대 sin B 대 sin C가 A 대 B 대 C야. 길이의 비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우리는 얘네들을 알아내면 돼. 그런데 얘는 각도잖아. A, B, C가, 그지? A, B, C가 각도야. 근데 다 더하면 180도란 말이야. 그리고 선생님이 길이를 이렇게 써주면 K, K, 4K라고 했지, 그지? 아, 요게 A, B, C의 각도라는 얘기야. 다 더하면 6K지? 근데 삼각형 다 더하면 180도야. 아, K는 30도네. 아, A가 30도야. 어우, 사인 30도야? 2분의 1. 2분의 1. 그럼 얘는 120도야. 사인 120도 2분의 루트 3이 되겠지. 이게 A 대 B 대 C가 되는 거야. 간단히 하기 위해서 전부 2, 2, 2를 곱해주면 1대 1대 루트 3이 되겠네. 그지? 아, 얘가 길이의 비가 되는 겁니다.